이런 학생들은 6논술 지원하면 망합니다. 지금부터 어떤 학생들이 6논술 하면 망하는지 알려드릴게요. 그리고 반대로 이런 학생들은 또 6논술을 하면 좋은 학생도 있겠죠, 그렇죠? 자, 지금부터 하나하나 알려드릴 테니까요. 잘 영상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보시기 전에 구독 눌러주시면요, 제가 매주 영상 4개씩 올리거든요. 부지런히 영상 매주 올리고 있으니까요, 구독 한번 눌러주시면요, 가장 누구보다 빠르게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연대를 3번 합격한 사람 연세합사입니다. 여러분들 중에서 이제 6논술이라고 하죠, 그쵸? 그러니까 내가 총 6개의 그 입시 전형 카드를 다 논술로 쓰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제가 지금부터 딱 정해드릴게요. 이 영상 하나로 종결해드리겠습니다. 어떤 학생들이 6논술을 써도 되는지, 어떤 학생이 쓰면 안 되는지 제가 지금부터 5가지로 나눠서 설명을 드릴게요. 요것만 여러분들 따라오셔도 나는 6논술을 써도 되는구나 안 되는구나를 알 수 있게 됩니다. 자, 아시겠죠? 자, 첫 번째는 내신입니다. 갑자기 뜬금없이 내신이 왜 나오냐 할 수 있는데요. 6논술을 해도 되시는 분들은요, 내신이 3등급 이하이신 분들은 이제 6논술을 하셔도 괜찮습니다. 왜냐면은 이제 1, 2등급이 아닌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은 논술로 이제 가는 것이 훨씬 더 유리할 수 있어요. 사실 학생부 종합전형이나 이런 전형으로 가기 힘듭니다. 반면에 이제 하면 안 되는 경우는 내신이 1, 2등급인 경우, 이런 친구 같은 경우에는 내신 성적 높기 때문에 논술을 안 하셔도 충분히 원하는 학교 가실 수도 있을 겁니다. 내신 성적에 따라서 내가 3등급 이하다, 그래서 3에서 9등급의 친구들 있죠, 그렇죠? 이 친구들은요, 논술 반드시 하셔야 됩니다. 논술로 갈 수 있는 학교가 내신으로 갈 수 있는 학교보다 더 좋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대신 그만큼 더 논술을 더 준비 잘 하셔야겠죠, 그렇죠? 다음 두 번째는 이제 모의 성적입니다. 우리가 흔히 말하는 국수영탐이라고 하죠, 그렇죠? 자, 이 중에서 특정 한 과목이 월등히 뛰어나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 내가 아무리 못해도 탐구는 잘한다, 이런 탐구의 황제들이 있을 거예요. 혹은 나는 국어는 잘한다, 이런 친구들, 내가 이 국영수 탐 중에서 어느 하나는 못해도 1등급이나 2등급이 나온다, 이런 친구들은요, 6논술 하셔도 좋습니다. 왜냐? 6논술에서 수능 최저가 있습니다. 이 최저 등급을 충족할 가능성이 높아지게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 중에서 내가 국영수 탐 중에서 적어도 하나는 내가 1등급 자신 있다, 아니면 못해도 2등급 된다, 이런 친구들은요, 6논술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반면에 6논술 하면 안 되는 친구들은요, 변동성이 큰 친구들이에요. 예를 들어서 언제는 국어가 1등급이었는데 다음 모의고사에서는 국어가 4등급이고, 또 다음은 수학이 3이었다가 6이었다가, 너무 이렇게 편차가 큰 친구들 있죠. 편차가 큰 친구들은요, 상대적으로 수능 최저를 맞출 확률이 낮을 수도 있어요. 어떻게 보면 복불복이죠, 그렇죠? 이런 친구들은 절대로 6논술을 하시면 안 됩니다. 아시겠죠? 내가 어느 정도 이제 변동성이 낮은, 진폭이 적은 친구들이 6논술을 하셔야지 좋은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변동성을 좀 낮추기 위해서 특정 과목을 조금 더 올리는 거예요. 그래서 차라리 변동성을 좀 줄이고 특정 과목 하나를 강화시켜가지고 아무리 변동성이 커도 국영수 탐 중에서 국어 하나만큼은 내가 1등급 반드시 만들겠다. 아니면은 탐구 하나만큼은 반드시 1등급 만들겠다. 하나라도 좋으니까요, 1등급을 꼭 안정적으로 찍으세요. 그걸 1등급을 찍을 친구들이 좋은 점수를 받을 수 있고, 그런 친구들이 6논술 할 자격이 되고 6논술 했을 때 성과도 실제 좋습니다. 다음 세 번째는요, 수능 최저거든요. 근데 조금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결과적으로 이제 최저 충족 가능성이 높은 친구들, 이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6논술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사실 수능 최저 같은 경우에는 학교마다 너무 다르잖아요, 그렇죠? 제가 여기서 다른 영상들에서 수능 최저가 학교마다 다른 걸 다 정리해놨으니까요. 혹시 관심 있으신 분들은요, 구독해 주시고요. 제 영상들 중에 다른 영상들 봐주시면요, 제가 요거 다 정리 깔끔하게 다 해놨습니다. 반면에 이제 최저 충족을 아예 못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아예 최저를 못 맞추는 친구들 같은 경우에는 6논술을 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국영수 탐이 탄탄해야지 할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예외 조건이 있습니다. 무슨 말이냐? 단 만약에 논술 100%를 노리는 친구들 있죠, 그렇죠? 논술 100%를 중점적으로 하는 친구들은 오히려 전략적으로 최저가 없더라도 할 수는 있습니다. 여러분들 생각보다 논술 100% 전형이 꽤 많이 있거든요. 수능을 보지 않고도 논술만으로 갈 수 있는 학교가 많이 있기 때문에요. 이 영상도 여기 참고자료 띄워드릴 테니까 보시기 바랍니다. 어떤 학교들이 논술 100으로 갈 수 있는지를 상세하게 알 수 있습니다. 다음 네 번째는 논술 실력입니다. 자, 논술 실력 좀 뻔한 말일 것 같은데요. 어떻게 보면 독서량과 여러분 요즘 흔히 말하는 문해력입니다. 그래서 문해력이 높냐 이런 친구들이 또 강점 보일 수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독서량 같은 경우에는 어린 시절부터 독서를 많이 하셨거나 아니면 지금도 국어 영역에서 여러분들이 좀 강점 보인다, 이런 친구들은 상대적으로 논술 실력도 높을 확률이 높습니다. 반면에 6논술 하면 안 되는 친구들은 기초 문장력이 많이 낮은 친구들입니다. 그러니까 애초에 문장 조성력부터 해가지고 문장과 문장 연결성, 논리성 이런 구성력에서 굉장히 부족한 친구들이거든요. 이런 친구들은 어떤 특징이냐면요, 여러분들이 한번 일기를 써보면 됩니다. 내가 일기를 멈추지 않고 5분 동안 쓸 수 있다. 그러면요, 여러분들 6논술 해도 됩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일기 하나 쓰는데 5분 동안 멈추고 썼다 멈췄다 썼다 멈췄다 문장마다 계속 멈추는 공백이 생기는 친구들은요, 6논술을 진지하게 고민해 보셔야 됩니다. 적어도 내 하루의 일기를 5분 동안 막힘없이 쓸 수 있는 정도의 친구들이면요, 6논술 하셔도 됩니다. 일기 같은 경우에도 결국 내가 내 머릿속에다가 하루 있었던 일을 내가 정리해가지고 문장 문장 조성하면서 만드는 방식이거든요. 이런 문장 조성력과 구성력 그리고 문장 연결성, 이게 전부 다 논술에 필요한 기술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런 것들도 테스트해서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 마지막으로 이제 다섯 번째는 주 6시간입니다. 무슨 말이냐? 여러분들 만약에 6논술을 하려면요, 최소 못해도 일주일에 6시간은 논술에 투자할 수 있어야 됩니다. 만약에 일주일에 6시간 투자를 못하는 친구들은요, 6논술을 하시면 안 됩니다. 반면에 내가 그래도 일주일에 6시간, 이거를 주 2회 3시간씩으로 볼 수 있는데요. 이 주 6시간이 이게 근데 최소 시간이라서요. 여러분들이 이 시간은 좀 더 많이 확보하면 확보할수록 좋습니다. 이 시간을 만약에 주 6시간이 아니라 주 9시간, 주 10시간 늘리면 늘리는 만큼 여러분들이 논술로 합격할 가능성이 높아지게 되고요. 지금 말씀드린 이 5가지 원칙을 잘 기억해 주시고 따라와 주시면요, 논술로 충분히 합격할 수 있으니까요. 이제 저 연세합사와 함께 올해 논술 열심히 준비해서 이 6논술로도 좋은 결과 얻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